사도행전 1장 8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암송하는 마음을 가지고 합독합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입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교회는 증인된 교회이고 우리 성도들은 각자가 예수 증인이 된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 체험이 있어야 돼요. 세 가지 체험. 그 세 가지 체험이 뭐냐? 복음이 나의 복음으로 체험돼야 되고, 말씀이 나의 말씀으로 체험돼야 되고, 전도가 나의 전도로 체험이 돼야 돼요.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는 언제 하나님이 역사하실까? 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이 시간도 이 자리에서 하나님이 역사하고 계시거든요. 천국 갈 때까지 하나님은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고 계속 일하십니다. 그런데 그것을 내가 체험을 해야 되거든. 아, 하나님이 나의 인생 가운데 역사하고 계시는구나. 하나님이 내 가정에 역사하고 있구나. 하나님이 우리 교회 안에 역사하고 계시는구나. 이것을 체험해야 증인되죠. 성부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 주시고 그 말씀을 성취하고 계시잖아요. 성자 예수님은 지금도 사탄의 머리를 깨뜨리고 모든 재앙을 막아내고 그리고 죄의 권세, 지옥 권세를 완전히 무력화시키거든요. 지금도 성령 하나님은 우리가 연약한 줄 아시고 능력으로 역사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성삼위 하나님께서 지금도 내 인생 가운데 역사하고 있음을 사실 체험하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첫째로 복음이 나의 복음 돼야 돼요. 목사님이 자꾸만 뭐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뭐 구원의 길을 그리고 뭐 신앙을 고백하고 하라고 하는데 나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다. 그러면 이제 종교인 되는 거죠. 그러면 가장 불쌍한 사람이에요.
왜냐? 내 것이 아니니까. 우리가 아무리 뷔페 식당 가가지고 음식이 많으면 뭐해? 내가 먹어봐야지. 그래야 맛을 알 거 아니에요. 맛을 봐야 맛을 알지. 그렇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지금 살아서 역사하신다고 하는데 나는 아니다. 그러면 왜 그럴까? 라고 하는 것을 점검해야지. 점검해야죠. 그래서 증인돼야 되잖아. 오늘 성경에 내 증인들이라고 그러잖아요. 내 증인. 그러면 성령이 역사해야 돼요. 성령이 내게 임하시면 권능받고 증인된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언제 성령이 역사하느냐 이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언제 역사하느냐 이 말이에요. 언제? 복음이 나의 복음 되는 순간 역사하셔요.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성령 역사하시는 자리에 와 있어야 돼요. 예배의 자리, 말씀이 선포되는 자리, 그 모임, 그 공동체, 그 시간, 그 사건 속에 있어야 돼요. 그래야만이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할 수 있어요. 이게 예배를 놓친다, 예배를 빼먹는다, 예배를 안 드린다. 그러면 하나님의 역사하고는 상관이 없죠. 뭐. 왜? 예배 시간에 성삼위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늘 군대가 동원되고 모든 흑암 권세가 무너지는 시간이잖아요. 이게 예배가 모든 것이요. 사실 보면은요, 예배는 종합적인 축복이에요. 모든 축복이 다 들어있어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시간이거든. 그래서 예배를 사모하고 예배를 집중하고 그러면 어떤 사람은 질병도 나아요. 마음이 막 복잡하고 막 심각하고 문제도 많고 예배 드릴 때 그러한 것에 대해서 그런 문제들이 사라지고 그리고 답도 찾고 방향도 찾고, 아, 그렇구나. 내가 괜히 그렇게 걱정을 했네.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이제 복음이 복음되는 순간이거든요. 아, 복음이 나의 복음되는 시간이에요. 복음이. 예배를 통해서 말씀이 말씀되는 것을 체험할 수 있어요.
왜 자꾸 구원의 길을 그리라고 합니까? 구원의 길을 그릴 때하고 안 그릴 때하고는 내 영적 상태가 달라요. 상태가. 예전에 제가 잘 몰랐을 때는요, 뭐 구원의 길 이렇게 한 번씩 어쩌다 그릴 때 맨날 이야기죠. 안 그리면요, 다 잃어먹어버려요. 다 잃어먹고 별로 구원의 길은 하나의 뭐 나와 별로 상관이 없는 그 정도. 막연한 구원의 길. 구원의 길 안에는 모든 게 다 있는데요. 영적 세계가 그 안에 다 들어있잖아요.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 사단의 역사, 천사의 활동, 신분과 권세, 불신자 상태. 그렇죠? 사람들의 열심과 노력. 모든 게 다 들어있잖아요. 인간이 뭐냐? 다 들어있잖아요. 지옥과 천국, 그 안에 다 있어요. 성경 66권이 그 속에 다 들어와 있다니까요. 그런데 요즘은요, 뭐 매일 하루에 뭐 한 몇 번씩 그리니까요. 몇 번씩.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그냥 눈에 선해. 눈에 선해. 그냥 사진 찍듯이 뭐 탁탁 들어와 있어요. 왜 계속하니까. 그렇게 하다 보면요, 어떤 때는요, 막 성령이 막 강하게 역사할 때 있고, 어떤 때는. 어떤 때는요, 막 가슴이 막 뜨거워요. 뜨거워. 이럴 때가 있어요. 이게 숙제로 하면 안 되거든요. 목사님 하라고 하니까 아니에요. 아니거든요. 처음에는 숙제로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게 나의 구원의 길이 돼야 돼. 내 이름을 넣어가지고, 어찌 내가 이 복음을 알았을까? 어찌 구원받는 길, 성공의 길, 행복의 길을 내가 알 수가 알았을까? 참 감사하네. 참 감사하네. 그렇게 돼야 돼. 그러면 나의 복음이 돼요. 구원의 길 그릴 때 전도 대상자 하나씩 하나씩 생각하면서 그려보는 거예요. 그려보는 거예요. 그리고 현장에 가서 그려보는 거예요. 현장. 이렇게. 차 속에서도 그려보고, 어떤 때는 잠이 안 올 때는 천장에다 누워서 천장에다 놓고 그래요. 이렇게. 어떤 때는 기도하면서 집중 기도하면서도 구원의 길을 쭉 이렇게 그려요. 묵상하면서 그냥. 그러면 복음이 나의 복음이 되고 확 확신이 와요. 확신이 와.
그리고 전도 현장에 가보면은요, 복음이 나의 복음 되는 걸 체험할 수 있어요. 말씀이 말씀되는 것도 체험할 수 있고요. 전도가 전도되는 것도 체험할 수 있어요. 여기요. 현장 가보면. 현장에 가본다. 혼자도 가보지만 짝을 지어서도 가보고요. 또한 전도 캠프 할 때 같이 동참해서 그 현장을 따라가 보는 것도 중요해요. 말씀 운동하는 장소에 같이 따라가 보는 것도 중요해요. 왜냐? 거기에서 간접적으로 체험을 해요. 따라가 보면. 그 참 희한해요. 이야, 진짜 백문일답. 100가지 문제, 1000가지 문제 있어도 답은 하나네. 예수가 그리스도 맞네. 그분이 다 이루었네, 다 끝냈네. 언제? 현장에 따라 가보면서 체험이 일어나는 거예요. 예배를 통해서 체험이 일어나는 거라니까요. 구원의 길 그리면서 체험이 일어나죠. 제가 현장 가서 복음이 나의 복음이 된다는 부분을 많이 체험을 했거든요. 현장 가면서. 그리고 전도 현장뿐만 아니라 선교 현장 가서. 야, 참 예수가 그리스도 맞네. 어떻게 사람들이 저렇게 변하지? 사람이 변하네? 막 그 복음을 선포하는데 성령이 막 역사하면서 그 안에 참여한 사람이 막 회개하고 눈물 흘리고 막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고 끝나고 났더니 나 세례를 달라고 하는 사람이 있고. 이게요, 언제? 현장 가서. 현장 가서. 현장에 다 있거든요. 현장. 그래서 우리는 현장 전도 제자요, 현장의 증인이 되는 게 중요해요. 중요해. 왜? 우리가 아무리 앉아서 배우고 다 해도요, 현장에서 경험되지 않으면 하나의 이론이고 지식이고 내 것이 안 되더만요. 우리가 수영 제 수영 배울 때요, 막 사람들이 수영 배우는데 뭐 똑같이 수영을 같이 했는데 나보다 다 잘하네. 어떻게 저렇게 잘하지? 알고 봤더니 공부도 열심히 하더만요. 유튜브도 배우고요. 유튜브를 통해서 거기에서 수영을 뭐 배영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보라는 거예요. 유튜브 쳐다보면서. 그렇고 그걸 가지고 그대로 해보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조금 더 나아요. 그런데 아무리 아무리 내가 공부를 해도 물속에 들어가서 헤엄쳐보지 않으면 수영할 수 없어. 공부만 해가지고는. 현장 가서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부딪혀 봐야 돼. 저는 하나님의 은혜지. 왜냐? 개척했는데 사람이 하나도 없잖아. 말씀 공부하는데 뭐 하루가 다 뛰고 있어야지. 없잖아요. 저희 가족만 있는데 3명만 딱 있는데 땡그랑 가정에서 뭐 책꽂이 박스 강대상 놓고요. 바닥에 앉아서 그렇게 했거든요. 할 일이 뭐가 있어? 현장 가는 거예요. 밥 먹고 현장 계속 저희 집사람 둘이 계속 다니는 거예요. 아파트 현장, 놀이터, 공원, 무당집, 병원, 학교, 뭐 그냥 왜? 할 일이 없어. 할 일이 없어. 그게 은혜지. 그게 은혜야. 거기서 복음이 나의 복음 되는 걸 체험했거든. 아, 희한하구나. 이런 현장 진짜 많네. 집에다가 가위를 걸어놓고, 에? 소 콧뚜레 말 발구 뭐 하여튼 이상한 현장들을 다 봤거든요. 아파트마다 다 돌아다녔거든요. 뭐 태극기를 놓고 뭐 달마를 놓고 뭐 무당집 가니까 뭐 무당이 꼼짝 못하고 막 뭐 하여튼 영적인 눈이 확확 열렸거든요. 병원 다니면서 뭐 병원을 수년간을 다녔거든요. 말씀 운동이 병원 안에서 막 열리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 이게요. 이야, 이 복음이 굉장하구나. 그 현장가 다 체험했어요. 네. 그래서 우리들이 왜 현장을 자꾸 이야기하느냐. 현장 가보지 않으면 공부만 해갖고는 안 됩니다. 공부만 해. 그래서 자꾸만 현장에 가서 가상 다락방을 해라, 예비 다락방을 해봐라. 자꾸 그렇게 하는 거죠. 그리고 현장도 같이 따라가 보기도 하고 혼자 가보기도 하고 이런 현장도 가보고 저런 현장도 가보고 시장도 가보고. 그때 막 시장 돌아다니면서 시장 안에서 많은 도움을 얻었거든요. 시장 안에서. 왜? 아는 사람은 계속 그 집 가가지고요. 계속 가면은 아이고 목사님 왔냐고 하면서 밥을 얼마나 사주는지 가기만 하면 밥 사주네.
그러면 밥 먹는 척 하면서 그 사람 주인과 관계된 사람들을 만나가지고 막 복음 전하고, 그리고 그 사람 집에 가서 말씀 운동하고, 관계 자꾸만 이렇게 이렇게 이 사람을 만나는 척 하면서 그 사람 배후의 대상자를 잡고 자꾸만 이제 그렇게 한 겁니다. 그렇게 한 사람들이 지금도 연결이 돼 있거든요. 지금도. 그래서 이 지역에서 제가 어제도 현장을 이 아파트 2층을 쭉 돌면서 땅 밟기로 했거든요. 흑암을 꺾고 운동도 되고 말씀도 듣고 구원의 길도 그리고 계속 돌면서 흑암을 꺾어버려야 됩니다. 왜냐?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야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그 세간을 강탈하겠느냐. 결박한 후에야 그리하리라. 영적 전쟁을 하는 겁니다. 돌면서 돌면서. 지금 흑암과 싸우는 거거든요. 흑암과. 내가 그냥 이렇게 다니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엄청난 사탄에게는 데미지를 주는 거거든요. 빛을 발하는 거니까. 피 뿌리는 거니까. 계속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 이 지역에 한 사람 만나게 해주세요. 제자. 이 지역에 있을 텐데 흑암이 딱 덮여가지고 그 사람이 발견이 안 됩니다. 한 사람 보게 해주세요. 한 사람 만나게 해주세요. 그래서 말씀 운동할 수 있는 한 시스템이 발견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한 거점들이 발견되게 하셔서 그곳에서 계속해서 이 지역 복음하게 해달라고. 계속 기쁘잖아요. 얼마나 기뻐요. 그건 하나님과 나 사이의 이면 계약이니까. 그냥 그렇게 이렇게 다니면서 행복해요. 그러면. 그래서 복음이 나의 복음이 되는 순간, 그럼 끝나는 거예요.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이 나의 말씀이 되는 거예요. 말씀은 두 종류예요. 로고스와 레마예요. 로고스의 말씀은 성경, 설교 그 자체죠. 그런데 그 설교가, 그 말씀이 선포되어져서 내 가슴에 부딪히는 레마의 말씀으로 와야 되거든요.
레마의 말씀이 나를 살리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의 역사예요. 그때 성령의 역사예요. 그러면 변화가 일어나요. 치유가 일어나요. 내 안에 불신앙, 염려, 근심, 걱정들이 떠나가요. 이게 말씀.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가요, 예수님 죽으니까 낙심해가지고 옛날로 돌아가는데 부활의 주님이 나타나잖아요. 나타나서 누가복음 24장 27절 32절에 가서 보니까 27절에 말씀을 예수님이 풀어주실 때 32절에 그들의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둘이 그래요. 예수님이 말씀할 때 우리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그게 레마야. 이게 성경만 알고 있지 그게 레마로 부딪히지 않으니까 낙심해서 돌아가는 거거든. 말씀이 내 말씀이 선지자를 통해서 부활하실 것이라고 예수님이 계시면서 계속 부활할 거라 십자가에 죽을 거라 이야기를 했는데 하나의 그 로고스라. 그러면 그 말씀이 나의 말씀으로 붙잡았으면 실망해서 내려가질 않지요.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말씀이 예수님 풀어져 뜨거우니까 그 말씀 붙잡고 다시 예루살렘 올라가요. 올라가서 거기서 다시 부활하신 주님이 나타나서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러면서 엠마오로 내려간 두 제자가 확신 가운데 거하죠. 그러면서 숨을 훅 불어넣으면서 성령을 받으라 그러잖아요. 위로부터 내려오는 능력이 비올 때까지 이 성에 유하라. 그렇게 말을 해요. 말씀 성취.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고 성취하거든. 성취되잖아요. 왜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듣는데 그 말씀이 나하고는 상관이 없고 그 말씀이 유익이 안 되는가? 히브리서 4장 2절. 너희들이 믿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말씀을 레마로 부딪혀서 그것을 나의 말씀을 믿어줘야 되는데 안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과 결부시키지 않으니까 유익되지 않다. 그렇게 말하잖아요. 말씀을 계속 많이 듣는데 그 말씀이 나의 말씀이 아니야. 유익이 안 돼. 하나도 변화가 안 일어나. 왜 그래요? 안 믿어서 그래요. 아, 듣는 데서 끝나고 듣는 데서 끝나고 지식으로 끝나고 이론으로 끝나고 공부로 끝나고 그러니까 그렇게 되는 거죠. 믿어야지. 말씀. 말씀. 그러면 역사가 일어나죠. 왜 백부장이라고 하는 사람이 하인을 치료해달라고 예수님께 왔잖아요.
예수님, 예수님, 내 하인이 죽게 됐습니다. 좀 치유해 주세요. 그래, 가자. 예수님, 내 집에 오는 것을 감당하지 못하겠습니다. 다만 말씀으로만 해주세요. 말씀. 그때 내가 이스라엘 중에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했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 말 딱 선포하는 순간에 하인이 그 시간에 치유가 돼버려요. 보세요. 요 백부장이라고 하는 사람은 말씀이 나의 말씀이 되었던 사람이라. 그 순간 나의 말씀으로 되는 순간에 하인이 치유가 돼요. 말씀의 역사죠. 그렇잖아요. 말씀이 나의 것이 돼야 돼. 그리고 전도가 나의 전도가 되지. 현장 가봐야 돼. 현장 가봐야 돼. 딱 가상 다락방을 정해놓고 구원의 길도 그리고 그냥 돌아보는 거예요. 사람 만나면 인사하고 관계를 자꾸 맺어가야 하잖아. 이 지역에는 별로 아는 사람이 없어. 우리 교회가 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 그러니까 관계를 맺어나가는 겁니다. 이 사람도 관계 맺고 저 사람도 관계 맺고 그냥 알아놓는 거예요. 알아놓으면서 자꾸 어디 가면은 인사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그 사람 보고 그 사람 배후에 연결된 사람 만나서 복음 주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잖아요. 그냥 알아야 돼, 사람들을. 알아야 돼. 그러니까 저는 미친 척하고 그냥 아이고 인사하고 막 그러고 다녀요. 아이고 공원 가서 인사하고 어디 시장 가서 인사하고 그냥 인사하고 다녀요. 그러면서 뭐 이런저런 대화하고 뭐 이게 전도지 하나 주고 주보도 하나 주어보기도 하고. 어? 그런데 그 관계를 통해서 연결이 돼요. 그래야 되잖아요. 가만히 있어갖고는 뭐가 됩니까? 안 되죠. 가봐야 돼. 마태복음 10장 1절에서 42절에 가서 보면은 예수님께서 둘씩 둘씩 제자를 짝을 지어가지고 현장으로 보내보잖아요. 야, 가서 봐라. 가서 평안하기를 빌어라. 집집마다 다니면서. 그러죠. 만나는 사람마다 평안을 빌어봐라. 만약에 받아들이지 않는다 그러면 그 빈 평안이 너한테 오는 거야. 전도하는 자가 축복이라. 안 받아들인다. 그게 복이야, 우리한테는. 저 사람이 복을 안 받는다. 그러면 그게 나에게로 온다 이 말이죠. 그 축복이. 그리고 안 받아들이고 막 핍박 그러면 발에서 신발에서 먼지를 털어버리고 증거를 삼으라. 그렇게 말하죠. 그런데 희한하죠. 그냥 줄씩줄씩 짝을 잡고 가는데 희한하죠. 예수님이 지팡이도 빼앗고 돈 전대도 돈주머니도 빼앗고 옷도 빼앗고 다 두 개 있는 거 다 뺏어버려. 그리고 가라고 했거든요. 가니까 굶어 죽었냐 안 죽어요. 왜요? 전도자의 하나님이 책임지는 거예요. 먹을 거 다 있는 거예요. 현장 가니까. 그 말은 딱 맞는 말이에요. 전도를 위해 산다. 그 인생 걱정할 게 없어요. 먹을 거 걱정할 거 없어요. 안 굶어 죽어요. 죽게 생겼다고 죽어버린다고 하면 돼. 걱정 눈곱만큼도 할 것도 없어. 왜? 저는 딱 개척해가지고 헌금이 있습니까? 없잖아. 헌금이 나와야 먹고 살지. 없잖아. 안 굶어 죽었어. 없으면 잠실에 있는 사람이 라면 갖고 오더라고. 먹을 거 없어. 라면 많이 먹었지. 라면 먹을 게 없으니까. 그러니 안 죽었어. 하나님이 그렇게 일하셔요. 하나님이. 그런데요, 현장 가서 보니까 막 귀신 들린 자들이 막 흑암 위에 도망가고 병든 자가 낫고 막 역사가 일어난단 말이에요. 왜 또? 아, 세상에 복음이 나의 복음 되는 순간이야. 돌아와서 딱 예수님께 보고해. 예수님, 예수님, 왜 현장 가서 예수님 복음 전하니까 막 귀신들이 막 항복하고 막 귀신이 치유 도망가고 막 이래. 아, 나도 알아. 그것은 당연한 거야. 그것도 중요하지만은 네 이름이 하늘나라에 기록된 것을 기뻐해. 그건 당연한 거야. 증인, 증인. 전부 초대교회 성도들 증인들이야. 언약 잡고 기도했니 성령이 역사하잖아. 가는 곳마다 안전병이 안 왔고 귀신 들린 자가 도망가고 병든 자가 낫고. 왜요? 증인들이라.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역사를 체험해서 예수 증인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에게 말씀으로 찾아와 주시니 고맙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사실적으로 체험하도록 복음이 나의 복음 되고 말씀이 나의 말씀이 되고 전도가 나의 전도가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